여느 편의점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편의점.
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! 에, 드디어 날 골라주는 건가?
으, 민초 맛? 아, 참치마요 맛이 남아있잖아. <laughs>
이렇게 선택만을 기다리는 건 참을 수 없다고! 이야! 팔리기 대작전!
여보세요. 아, 내가 그랬다니까. 아니, 그래서 내일 하는 직원이, 어, 아, 민초맛도 있냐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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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잉.
괜찮아, 괜찮아. 아, 그래.
으, 술이 어디 있나? 여기 있나? 헉, 이것은?
나를 골라줘요. 나를 봐요. 나를. <laughs> 이렇게 하면 날 고를 수밖에 없겠지. 할아버지, 저를 봐주세요. 저를 봐주세요. 아, 할아버지?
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? 헛것이 보여.
역시 나는 안 되나 봐. 쓸데없는 노력이었어. 나는 실패작이야. 뭐지? 이 따뜻한 느낌은? 이게 사람의 손? 나를 골라준 거야? 거야? 얘들아! 건강해야 해!
그렇게 민트초코 삼각김밥은 소비기한에 임박했다.
잉?
자, 소비기한 임박한 것도 버렸으니 집에 가볼까? 민트 초코. 암냠냠냠. 음, 맛있는데?